찍어야지. 이게 뭐야 지금?
지우야, 엄마 노래 불러줘. 생일 축하합니다. 일로 와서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. 아니, 엄마랑 같이 꺼야지.
오빠야.
이리 와. 엄마랑 같이 촛불 꺼. 하나 둘 셋 하면 끄는 거야.
예쁘다.
자, 이리 와.
고마워.
하나 둘 셋. 예, 박수. <laughs> 엄마 생일이야.
고마워.
그래서 아빠가 생일 축하 케이크 똑똑똑똑 드셨다.
응, 아빠가
응, 똑똑똑 하고.
아, 한 손으로 똑똑똑 드셨다.
도둑. 한 손으로 맞아?
아, 한 손으로 케이크 들었다.
응, 한 손으로 케이크.
맞아, 한 손으로 케이크 들었어.
왜?
케이크 들고 가야지, 엄마 생일인데.
케이크 안 들고 그냥?
와, 멋지다.